결혼 전에 이 질문만큼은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있을까요? 돈 얼마 모았니? 돈을 얼마 모았냐가 경제관념의 아주 핵심적인 얘기야. 결혼할 나이가 된다는 건 어느 정도 나이를 먹었다는 거잖아. 그 나이쯤에 얼마를 모았냐가 이 사람이 어떤 경제관념을 가졌냐가 나와요. 결혼하면 돈 들어갈 일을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경제관념이 굉장히 중요해요. 각자 연애할 때야 경제관념 좀 틀려도 상관없지. 근데 결혼하면 이제 돈을 쓰는 부분을 같이 이제 부담하게 되기 때문에 그 경제관념이 비슷해야 안 부딪혀. 그래서 내가 저 나이 때 어느 정도 모았는지랑 저 사람이 어느 정도 모았는지랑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맞아야 돼. 벌이에 비해서 유난히 많이 모은 사람이랑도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. 돈을 진짜 빡빡하게 모으는 사람들이랑 안 맞는 사람도 있어. 나는 좀 어느 정도 쓰면서 사는 사람인데 얘는 너무 빡빡해? 그걸로도 싸워. 돈을 너무 잘 모아도 싸워. 어느 정도는 비슷해야 돼. 내가 저 나이 때 어느 정도 모았는데 얼마 벌었을 때 어느 정도 모았는데 저 사람도 저 정도 벌면서 저 정도 모았네? 나랑 비슷하네. 이게 되게 중요해 이거. 소비 패턴이 이런 게 정말 잘 맞아야 돼요. 얼마 모았냐고 물어봤을 때 얼마면 되냐고 말해도 됨? 미친놈인가?